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곡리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월명사라는 곳에 나와봤는데요. 이곳 오늘 특별한 분이 저를 기다리시고 계시다 하셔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지견 스님 나와주세요. 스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사찰 음식을 하는 지견 스님이고요. 월명사만큼 <laughs> 사찰 음식 때문에 유명한 스님입니다.
아, 네. 와, 여기 월명사 들어와서 봐보니까 경치가 진짜 아름답네요. 오늘 월명사에 대해 다 알고 싶습니다. 꼭이요, 알려주세요.
네, 월명사는 따지고 보면 저까지 해서 지금 3대째 내려온다고 보면 돼요. 일대 할머니는 이제 돌아가시기는 했지만 그 할머니가 여기 터전을 마련하셔서 저희 스님, 그 다음에 저까지 왔고요. 그 할머니가 당신이 그 평생을 어렵게 벌어서 한 것을 이 땅을 저희 스님한테 시주, 보시, 알아들으실까? 아니면 공짜로 줬어요.
아, 월곡리 속에 함께 온 역사가 있었군요. 스님, 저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월명사와 월곡리에 같은 월자가 들어가는데 혹시 같은 명칭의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둘 다 달 월자를 쓰니까요. 저희는 달 월에 밝을 명을 쓰고 여기 그 월곡리는 달 월자에 구불 곡자를 씁니다. 그래서 달이 밝고 여기 이렇게 월곡리는 달이 좀 휘어간다 이런 뜻이 좀 있기도 해요.
아, 그래서 그런 거였군요.
네.
아, 네, 드디어 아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 스님 이름을 지을 때는 월곡리라서 월을 진 건 아닌데 달빛이 그때 이렇게 와서 할 때 달빛이 너무 좋아서 월명사라고 하셨다고 했어요.
아, 같은 달월자를 써서 그런 거군요. 아, 그럼 월곡리가 다른뱅이라고 불리는 이유도 그거이겠군요.
그렇죠.
아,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월명사에 대해서 구경을 해봐도 될까요?
그럼요. <laughs> 갈까요?
네, 아, 좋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여기 보이는 이 탑은 뭔가요?
네. 우리 또 이것도 코로나 때 한 건데 팔각으로 7층으로 만든 그 불교의 상징이기도 하잖아요. 탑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처님 사리가 미얀마에서 운구가 돼가지고 사리도 넣고 또 우리가 그동안 이제 탑을 만들 거라고 그래서 책에 이제 글도 쓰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탑을 만든 거예요. 편안하게 이렇게 전해주는 역할을 하라고 누구든 오면 향을 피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건물은 이름이 뭔가요?
대웅전. 그러니까 우리 일반 사람들이 알기에는 법당 이렇게 하는데 대웅전이에요. 큰 그 위대하신 분이 계신 곳이다라는 뜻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월명사의 대표적인 건물이기도 하고요. 존경의 대상인 부처님께 절도 하고 나의 바람을 한번 빌어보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저는 여기 오면 뭔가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갖고.
<laughs> 아니에요. 요즘은 불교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흔히 오는 사람들이 편안했으면 좋겠어서 인간의 행복이 먼저이기 때문에 불편한 진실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가는 걸 저는 원해요.
그럼 혹시 저쪽에 보이던 건물은 대웅전 법당이랑 다른 곳인가요?
네, 거기는 세 분의 성인을 모신 곳이다 해서 삼성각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럼 가서 혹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 그럼 가보시죠.
또 갈까요?
와서 보니까 정말 경이롭네요.
<laughs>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원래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칠성님, 그러니까 그 달과 해를 뜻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가듯이 우리의 이제 명을 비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성님점 명을 빌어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도 칠성님한테 빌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성님, 목숨을 관장하는 칠성님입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 여기 독성님이에요. 그러니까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흔히 쌀 씻는 물도 아깝다 그래서 쌀을 씻지도 않고 올려서 복을 비는 독성님이에요. 그다음에 산신님이에요. 보통은 다른 데는 산신님이 남자분이세요. 근데 저희는 여산신이에요.
음,
여기 보면 여자 산신님이 계시다고 그 여산신님을 모시라 해서 여자 산신님을 모셨는데, 원래 호랑이가 되게 무섭게 생겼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사람들 보면 너무 무서워할까 봐 제가 호랑이를 예쁘게 귀엽게 그려달라 그래서 되게 보면 좋아요.
네.
그 대신 저 밖에 호랑이가 또 진짜 무서운 호랑이가 있는데 그 호랑이는 보면 눈이 나를 따라와요. 그게 화법이 그런 거라 제가 우리 집에 명물을 하나 만들려고 호랑이를 그릴 때 눈동자가 나를 따라오게 해달라고 해서 한번 가서 보세요.
아, 여기는 상부님이 계시니까 조용해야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그럼 아까 보니까 뒤에 절에 카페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카페가 있다고. 저희 정식 영업하는 카페예요. 그래서 카드도 돼요.
아, 그러면 혹시 가서 한번 구경을 해봐도 될까요?
<laughs> 아니, 구경하는 게 아니고 차를 마셔야죠.
어, 아,
제가 오늘 저기 커피 쏠게요.
아, 좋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갈까요?
네, 좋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스님. 오늘 이곳 월명사에 와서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다 가는 것 같습니다, 스님. 오늘 정말 하루 감사했습니다.
네. 뭐 절에 와서 이렇게 커피 먹는 것도 생각을 못했을 거고 성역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든 와서 차도 마시고 마음도 쉬어가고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월곡리 마을 속에 있는 가장 편안한 장소로 불리는 월명사에 가보았는데요. 월곡리 마을 중 가장 달이 잘 보이는 곳이에요. 여러분들도 달이 정말 잘 보이는 월명사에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님, 오늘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와요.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스님, 나중에 또 놀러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도 안녕.